얼마 안 있으면 명절이 다가오잖아요. 그래서 뭐 이걸 제가 올릴 때쯤 되면 명절이 아마 가까워질 것 같아요. 왜냐면 제가 지금 만드는 거는 내일 모레 제사라서 지금 만드는 건데, 뭐 평소에 제가 많이 만들어 먹어요. 근데 이제 이게 집에서 사실 하기는 참 쉬운데 사람들이 안 해보니까 복잡할 거라고 생각해서 안, 안 하지. 해보면 정말 간단하거든요. 그래서 일단 지금 이게 올리고당 일 킬로그램예요. 일 킬로그램, 일 킬로그램에 설탕을, 설탕을 반 컵만 넣을게요. 설탕을 많이 넣으면 더 바삭해져요. 추석에는 좀 더 단단하게 해야 돼요. 근데 설에는 그 베란다에다 두면 잘 굳거든요. 그래서 설탕은 반 컵만 넣을게요. 지금 이렇게 끓고 있는데요. 저으시면 안 돼요. 그냥 설탕이 혼자 녹도록, 끓여서 녹도록 그냥 두셔야 돼요. 이제 여기에 준비한 게 땅콩, 아몬드, 그리고 해바라기 씨하고 호박씨를 볶았어요. 나 볶아주면 훨씬 더 고소하죠? 견과류는 이렇게 준비했고요. 집에 있는 견과류 그냥 쓰셔도 돼요. 전에는 뭐 호두도 많이 넣고 그랬었는데 지금 집에 있는 건 이게 다라 그냥 이것만 넣을 거예요. 플라스틱 쟁반에는 너무 뜨거운 걸 얹으면 그러니까 이렇게 스테인 쟁반을 준비하셔가지고 바닥에 랩을 한번 쫙 깔아줘요. 여기 달라붙으면 안 되니까. 이렇게 지금 끓고 있어요. 여기에 포도씨유인데요. 한 방울 만들어주세요. 한 방울 만들어주고 준비한 견과류를 먼저 넣을게요. 얘들이 잘 달라붙어야 되기 때문에 넣어주고요. 여기에 검정깨를 하나, 둘, 셋, 넷. 저는 지금 열네 국자가 들어갔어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한 절반 정도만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아니면 삼분의 일만, 삼분의 일만 하시든지. 이걸 이제 쟁반 위에 부을 거예요. 이렇게 펴주고요. 또 랩을 깔아줍니다. 이렇게 깔고 얘를 이제 문질러줘요. 얘가 사실 금방 굳어요. 그래서 빨리 문질러야 되고요. 제가 보통 할 때는 방바닥에다 놓고 앉아서 하는데 영상 찍기가 불편해서 그냥 여기다 놓고 하니까 힘이 잘 안 가네요. 이렇게 해서 밖에다 시원한 데다 두면 얘가 굳어요. 근데 완전히 굳기 전에 칼로 잘라야 돼요. 왜냐면 너무 굳고 나면 가정용 칼로는 자르기 힘들어요. 조금 덜 이쁘더라도 덜 굳어졌을 때 잘라서 붙이는 게 훨씬 좋아요. 사실상 하는 건 굉장히 쉽죠. 아, 이제 밖에다 좀 내둘게요. 이게 바닥은 잘 안 식어요. 근데 이제 어느, 어느 정도 식었는지 한번 잘라볼게요. 물론 방앗간에 가서 하면 뭐 한 판 금방 해요. 그리고 아무래도 그분들이 하면 더 깨끗하고 이쁘게 반듯하게 해주긴 하죠.
이제 아직 바닥이 조금 덜 굳어서 그렇지 않으면 물집 생겨요. 손바닥에. 너무 딱딱해 가지고 그 이제 전문적으로 하시는 분들은 칼이 도끼처럼 생긴 칼이 있더라고요. 그거 네모, 네모 나가지고 큰 거 그걸로 그냥 쓱싹 쓱싹 자르시던데, 어, 뭐 집에서 그런 칼은 없으니까 그냥 가정용 칼로 해야 되니까 완전히 굽고 나서 하면 이게 너무 딱딱해 칼이 들어가질 않아요. 못 쓸겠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아주 완전히 굽기 전에 지금 바닥 밑에서는 손 대면 따뜻해요. 예. 이렇게 보면 멋있잖아요. 다이아몬드형으로 지금 이렇게 잘라진 거예요. 이제 띄어서 완전히 굳힐 건데요. 이렇게 보면 뭐 맛도 있지만은 또 만드는 재미도 있어요. 이렇게 다 됐어요. 근데 이제 많죠. 구정 때까지 쓸 수 있을 것 같아요. 아, 뭐 하긴 제가 하루 저녁에 반은 먹을 것 같긴 한데, 제가 사실 이게 한 달에 한 두 번 이상 평균 잡아서 두 번 이상 만들어요. 그렇기 때문에 보통 때 굉장히 잘해요. 근데 <laughs> 영상을 찍으려고 그러니까 어, 이게 양을 잘 못 맞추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처음에 찍을 때는 어, 몇 그램 들어가서 뭐 얼마만큼 넣으면 이게 맞다는 걸 내가 말씀드리려고 그랬는데 하다 보니까 아, 제 맘대로 한 것 같아요. 집에서 시간 나시면 한번 해보셔도 될 것 같아요. 진짜 고소하고 맛있어요. 이렇게 집에서 해놓고 간식으로 드셔도 되고 뭐 몸에도 좋고, 음, 혹시 변비 있으신 분들 드시면 좋아요. 이제 제가 장담해요.